데이비드 리코. 겸손이란 현실을 능가하려는 시도 없이 현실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눈물은 소중하고 필요하며 우리를 사랑스러운 존재로 만드는 요소의 일부입니다. 빵은 반죽하는 데 많은 노력이 필요하지만 반죽 자체의 힘으로 반죽이 부풀어 오르는 동안 조용히 앉아 있어야 합니다. 신뢰 회복은 신뢰가 깨진 관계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신뢰는 추정에 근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선호하는 팀이 있고 기회가 우리에게 유리할 때 스포츠 이벤트의 결과를 신뢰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신뢰한다는 것은 우리가 더 이상 자신을 보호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그 사람의 좋은 의도를 신뢰하지만 우리 사이의 상황에 따라 상처를 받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상호 신뢰 관계를 원하는 우리의 동기는 우리 사이에 더 친밀한 유대감을 키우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말을 듣는 능력은 단순히 의사소통이 아니라 신뢰에 관한 것입니다. 신뢰 문제는 항상 의사소통의 어려움 아래에 숨어 있습니다. 우리의 상처는 종종 우리의 가장 훌륭하고 아름다운 부분으로 들어가는 구멍입니다.